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
준영 세련님께서 좀 작을 것 같아서 예, 일단은 이렇게 자,
근데 지-
와 좋다.
제가 딱 백 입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
마이 입었고요.
잘 좀 걸쳐주세요. 여기 위에 잘 좀 걸쳐주세요.
네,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그래서 단추 하나만 제가 한번 잠가드릴게요. 또 느낌, 톰보이의 느낌이 나야 되니까.
아, 윙블링님 이십오 나왔네. 옷 전체는 멀리서 택, 택만 가까이서. 네, 맞아요. 장례식장이가 <laughs> 아니야. 그 사선원장 때문에 그 말 하시는구나.
와.
아, 상가집 아닙니다, 여러분.
<laughs> 하필이면 또 마이여가지고.
자, 네, 그렇죠.
와, 잘 어울린다.
자, 사, 삼십
아니.
삼십 나왔나요 현재?
나와주시면 됩니다.
여러분 현재 이십오만 원에 멈춰있는데 이 제품 주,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, 이 제품 그냥 이, 이 가격이다. 진짜 어디 중고명품 업체 가도 한 삼십만 원은 더 버는 가격이에요. 장난 안 치고.
맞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그러면 십 초 카운트 정, 정말 빠르게 셉니다, 여러분. 자, 갑니다.
카운트 가겠습니다.